안녕하세요. 오월 이십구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 하나님의 심판은 각자가 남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자신도 판단받게 하는 것이다. 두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회개하기 원하시는 참으심을 알지 못한 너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을 진노로 심판하신다. 세 번째, 하나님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을 차별하지 않고 그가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행함이란 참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 당을 지어 불의를 행하는 자는 진노와 분노. <clears throat> 자, 율법 없는 이방인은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낸다. 예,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한다. 이 전체의 핵심은 어, 전체 요약을 한번 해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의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어떻게? 예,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유대인은 율법대로, 헬라인은 양심에 새긴 율법대로, 어, 그리고 왜 회개하기 위해서 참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멸시하였으므로. 자, 그래서 행한 대로 심판하신 하나님이 심판의 기준은 은밀한 것까지 그 행함을, 심판의 근거는 어, 양심과 율법인데 사람의 법, 물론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지만 사람들이 인식하는 것들이어서 이렇게 했고, 하나님의 법은 복음으로 보았습니다. 음, 복음도 심판의 기준이 된다고 하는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일 수 있습니다. 음, 복음도 심판의 기준이 된다. 예, 이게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그런 것입니다. 음, 심판의 시기는 복음이 전해진 시기가 이제 그 시간인데요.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행할 수 없음을 알고 대신 대속하신 사실이 이제 복음이고요. 그거를 받아들이지나 안 들이냐, 그것들이 이제 시기가 되는 겁니다. 심판의 결과는 진노함을 받는 자, 의롭다함을 받는 자가 있는데, 진노함을 받는 자는 남을 판단하고 자신을 의롭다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고요. 의롭다함을 받는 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래 참으셔서 우리를 위해 대속하셨음을 믿는 자. 예, 결국 음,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행위에 대한 그런 믿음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서 어, 오늘 우리들이 우리 때로는 양심도 속이고 율법도 어기고 하는 것 속에서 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신다고 하는 그것을 어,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것들이 오늘 복음 전체의 메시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복음이 증거될 때에 사람들은 그 복음에 대해서 반응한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 혹은 그 복음에 대한 저항으로 반응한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반응하는 자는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음을 알고 그리스도의 대속의 소식을 감사함으로 받는 자들이다. 그러나 복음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저항하는 자는 자신의 불의를 인정하지 못하는 자들이며 그들은 자신이 세운 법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곧 복음이 증거된 때는 바로 심판의 때임을 알아야 된다. 예. 그래서 복음은 뭐 은혜로 주신 거니까 뭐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니라 진짜 심판은 복음이 제시될 그때인 것을 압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이 이, 그 심판이 행한 대로라고 하는 것이긴 하지만 오히려 어, 어, 복음도 심판의 기준이 된다 해서 어, 오늘 우리들은 이 하나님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 더 귀중하고 더 중요한 어, 갈림길인 것을 우리 알았으면 좋겠습니다.